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
그러니까 기독교에 아까 처음에 이야기하던 쪽으로 들어가야 돼. 팔락. 불교의 팔락이 있죠. 불교 팔락이 있다 그랬죠? 그럼 8가지 낙인 기독교 팔락이 뭐죠? 기도죠? 구원이죠? 축복이죠? 은사. 내가 일부러 정자로 써줘요. 은사, 부활, 부활. 천국이 이렇게 있죠? 그러면은 요것은 전부가 어디에 해당되냐면 축복에 해당돼. 이제 알겠죠? 굉장히 특이하죠? 여기까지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에 뭐가 들어있냐면은 영성이 들어있어요. 영성. 알겠죠? 성령이 여기 있죠? 요거에 요 성령을 거꾸로 쓴 게 아니야. 영성. 영성이 있다면 이거하고 달라요. 성령과 영성은 다른 거예요. 영자가 좀 잘못 써졌다. 영성. 알겠죠? 그 다음에 은사가 여기 있죠? 그러면 여기는 또 뭐가 들어가냐면 은총이 들어가요. 은총. 알겠죠? 내가 정자로 써줍니다. 요 간머리 밑에 용용자야. 은총. 이런 거. 은총. 그 다음에 또 요것은 축복과 동일해요. 기독교의 팔락에다가 이게 또 더해지는 거야. 나 좀 다 쓰고 나면 찍어요. 응? 다 쓰고 나면 찍어.
여기에 또 하나 사랑 있죠. 사랑. 사랑. 사랑도 들어가. 그러면 이 글자들은 전부 기독교의 팔락이야. 8가지 낙인데 이것들은 내가 주는 축복 속에 다 들어있어. 다 들어있어요. 이리 나와봐. 축복
축복.
있죠? 근데 축복 나가라. 여러분 들으면 안 돼. 축복 나가면 안 되니까. <laughs> 안 나갔을 거야. 나중에 내가 한 번 넣어줄게. 자, 나갔죠?
네.
축복 나가라 이런 말 할 때 여러분들이 긴장해야 돼. 다 나가버릴 수가 있으니까. 자, 이 사람한테만 축복이 나가라. 다른 데는 나가지 마라. 됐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은 서로 땡겨봐. 축복 있나? 자, 있죠? 안 나갔어요. 확실히 보장해. 자, 그러면은 이 8가지를 내가, 이 축복이 지금 없어. 축복 없잖아.
축복.
사랑 들어가라. 축복 들어갔죠?
축복.
그럼 나는 사랑이라고 해도 되죠?
네.
맨 밑에 은총, 자, 축복 나가라. 축복 없죠?
축복.
자, 은총 들어가라. 축복 들어갔죠?
축복.
그럼 나는 뭐라고 해도 되죠? 들어갔어. 영성, 축복 나가라. 영성 들어가라. 축복 들어갔죠?
축복.
그러면 이런 거는 축복과 동일하게 내가 말을 해도 되죠? 그러니까 불교 용어는 한 개도 축복이 안 들어가. 그걸 알아야 돼요. 내가 왜 여러분한테 뭘 비밀을 이야기해 주는 거야. 불교의 팔락은 정각, 열반, 해탈, 보리, 반야, 삼매, 무아, 성불 이랬죠? 그러면 이게 불교의 8가지 낙인데 이래봐요. 축복 나가라. 축복.
축복.
정각 들어가라. 축복.
축복.
불교 팔락 하나도 안 들어가죠? 자, 열반 들어가라. 축복.
축복.
해탈 들어가라. 축복.
축복.
보리 들어가라. 축복.
축복.
안 들어가죠? 반야 들어가라. 축복.
축복.
삼매 들어가라. 축복.
축복.
안 들어가죠? 무아 들어가라. 축복.
축복.
들어갑니까? 성불 들어가라. 축복.
축복.
하나도 안 들어가죠? 어떠한 불교 용어도 축복이 들어가는 건 없어. 자, 이해가죠? 그러니까 불교는 이 18가지 낙이 실제 인간 세상에 존재할 수가 없는 거야. 정각을 이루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있을 수 없는 거야. 모든 게 추상적으로 상상을 해서 만들어 놓은 거야. 누가 정각을 이루노? 그래 안 그래? 생각이 끝이 없는데. 그래 안 그래요? 어떤 사람이 연애를 하면서 진실이라고 그래. 자기 마음에 진실이래. 맞죠? 진실인데 나중에 이혼을 할 때 뭐라는지 알아요? 그때 그거는 진실이 아니래. <laughs> 맞아, 맞아. 그죠? 그게 정각일까? 바른 깨달음일까? 오산이야. 잘못 오판이라니까. 여러분이 말하는 진실은 전부 오판이야. 허경영 이거 가짜야. 이게 진실이야. 그래 봐. 그게 오판이야. 실제 맞아. 근데 여러분들 저거 가짜야 이러고 나보고 안티를 해요. 아, 그래 안 그래? 맞죠? 근데 결혼하기 전에 자기 남편이 제일 좋아. 연애할 때 진실이래. 너 다시는 안 헤어져. 내 진심입니다. 그래. 진실이라는 말도 있지만 진심이라고 그래. 그래? 이놈의 진심이 수시로 바뀌어. <laughs> 안 바뀌는 진심을 뭐라고 그래? 정각. 정각이라고 그래. 근데 이런 마음이 있나? 없어요. 없는 것을 전부 나이란 게 불교야. 그러니까 불교가 우리나라에서 뭐 어떻게 뭐 일본군을 몰아내고 이런 걸 많이 했는데, 불교가 낮은 단계의 사람들을 교화하는 데 어느 정도 필요하지만 명상의 선정에서 끝나. 이렇게 영적인 걸 좌지우지하는 힘이 없는 거야. 근데 기독교에서는 모든 용어는 내 축복이야. 그게 안 들어가는 게 없어. 자, 축복 없죠? 하나도 없죠? 그 다음 나와지만 기독교구나. 이건 하나만 해야 다 나가, 안 들어가죠? 이거 봐. 은총, 영성 들어가라. 축복
축복.
들어갔죠?
네.
천국 들어가라. 축복 들어갔죠?
축복.
축복 나가라. 됐어요? 나갔어요? 축복 없죠?
축복.
그럼 천국도 영생 들어가라. 축복 들어갔죠?
축복.
부활 들어. 이게 팔락이야. 부활 들어가라. 축복 들어갔죠?
축복.
축복 나가라. 자, 은사 들어가라. 축복.
축복.
아직도 헷갈리나 봐.
축복 나가라. 이제 내가 말로 안 하고 요렇게 할게. 그럼 여러분이 괜히 들리니까. 지금 잘못 들어서 축복이 나간 사람 다 들어가라. 이제 요렇게 할게. 그러면 나가라 소리야. 자, 성령 들어가라.
축복.
날 쳐다봐. 해봐. 축복해봐.
축복.
나갔죠? 그 말로 하면 여러분이 괜히 기분 나쁘니까. <laughs> 자, 또 요거는 하나 말하죠, 축복은. 맞죠?
네.
그 다음 구원 들어가라. 축복 들어갔죠?
축복. 네.
떼봐야지.
축복.
나갔지? 구원도 되죠? 기도 들어가라.
축복.
들어갔죠? 그러면 이 기도원, 축복, 성령, 은사, 부활, 영생, 천국이나 은총이나 성령이나 사랑은 11가지가 다 들어가죠. 이 11가지가 전부 축복이 들어가는 거야. 그럼 내가 여러분한테 사랑 들어가라. 이래. 근데 이런 게 있어. 내가 사랑해요 이래. 자,
축복.
나같이 사랑해요.
네. 축복.
절대 안 들어가.
어.
들어가라 해야 돼. 알았죠? 응? 내가 이렇게 하든지 들어가라 하든지 해야 들어가지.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축복 안 들어가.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아나. 이렇게 기도원, 축복, 성령, 은사벌, 영생, 천국, 영성, 은총, 사랑, 이 11가지는 전부 축복이라는 단어하고 동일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기독교인들이 성령 받으러 가서 성령 받기 위해서 막 축복, 막 이 영성을, 성령을 받겠다고 막 기도해 안 해? 들어갔는지 안 갔는지 아는 사람이 없어. 인간이 구해서 들어가는 거는 존재하지가 않아. 알겠죠? 그럼 마치 자동차를 주차장에 갖다 놓고 주유소 갖다 놓고 기름 들어가라고 기도하는 거와 똑같대. 주차장과 주유소까지는 갈 수가 있어, 자동차가. 근데 기름 넣는 데는 반드시 카드가 들어가고 뭘 해야 돼. 이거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종교들이 참으로 기가 막히는 거예요. 이제 이 모든 종교 지도자가 나를 보면은 어머, 저자가 왔구나. 정말 미국 의사당, 미국 놈들이 대단한 놈들이다. 저자가 저자의 어머니를 200년 전에 건축을 해놨다. 자기들 의사당 꼭대기다 모셔놓고 얘들은 때를 기다리고 있다. 그자가 올 때를. 왔어 이미.
그 증거가 내가 한반도에서 6.25 때 딱 태어났는데 나를 지키기 위해서 전 세계 군대를 몰아가지고 한반도로 와서 구해낸 거 몰라? 그래 안 그래요? 그것이 내가 왔다는 증거야. 그 미국 사람들 그걸 잘 몰라도 이미 그게 그렇게 움직였어. 아, 맞아, 맞아. 지금 우크라이나의 난민 구하러 전 세계 군인이 거기 가서 몇십만 명이 죽었나? 코리아에 와서 몇십만, 30만 명이 죽었어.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상상도 못하는 일이야. 미국이 전쟁 나봐 30만 명이 몰려와서 죽어주나? 한국만 그래. 왜? 내가 미 의사당 꼭대기 있는 그자의 아들이 여기 와 있다 이 말이야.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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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